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함께 읽습니다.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저희 자녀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시는 한 미국 생활도 한 십여 년 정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캠핑장도 한번 가보자, 텐트를 한번 챙겨보자, 아, 사야 되냐 빌려야 되느냐 고민하다가 일단 빌려보자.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에게 텐트를 좀 빌려서 캠핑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은요, 그 오륙인용 텐트, 또 미국은 얼마나 텐트가 큽니까? 어, 몇 살 되지 않는 두 딸들과 함께 테, 텐트를 치기는 어, 쉽지 않았습니다. 주변은 점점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하지, 텐트는 쳐야지 되지, 밥은 먹어야지. 아, 그래서 아내는 식사 준비를 하고 우리 자녀들과 함께 겨우 텐트를 치고 밥도 만들어 먹고 또 밖에서 또 캠프파이어도 하고 또 거기다가 어, 그 마시멜론 또 그걸 해서 이렇게 과자에다가 초콜릿에다가 절차는 또 밟아가지고 꾹 눌러서 먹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씻고 대충 씻고 텐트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땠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 보았습니다. 어떻게 텐트 치는데 힘들지 않았느냐, 뭐가 재밌었느냐 물어보기도 하고, 어, 캠프파이어는 어땠냐. 그래서 이제 즐거운 이야기를 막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이제 마지막 최종 질문을 제가 했습니다. 어, 텐트가 좋아, 호텔이 좋아? <laughs> 제가 하지 말아야 할 질문을 했었, 했었는데 애들은 이구동성으로 호텔이 좋다고. 아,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빌려온 텐트는 반납하고 더 이상 텐트를 치지 않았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도 자녀들이 어렸을 때 텐트도 쳐보기도 하고 여행도 다녀보셨겠습니다. 여러분, 여행이라는 곳은 그곳에 우리가 머물고 있지만 그곳에 영원히 뿌리 내릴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뭐 우리 뭐 알비 가시, 가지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계시지만 뭐 한 주, 두 주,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거기다가 두고는 있지만 여기는 이제 우리가 거할 곳이야, 영원한 집이야 라고 뿌리를 내릴 마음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 중에 우리가 호텔에 있더라도요, 거기다가 뭐 벽에, 벽에다가 못을 박거나 그림을 옮기고 가구를 사다가 다시 배치하거나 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너희들은 나그네다, 여행이다, 행인이다 라고 이렇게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집도 짓고 일도 하며 자녀도 키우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우리는 영원히 여기에 이 땅 가운데 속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마음의 어, 어, 떠돌이 신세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 땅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집은요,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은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오래 살아도 결국은 떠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영원한 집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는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나라의 거룩한 성을, 거룩한 집을 예비해 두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집은요, 지금 여기가 아니에요. 그게 일 층 집, 이 층 집, 뭐 크고 넓은 집, 좁은 집, 불편한 집, 이거는 우리의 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집은 저기에 있어요. 그런데 그 들어갈 자격이 이미 우리에게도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늘의 시민권. 이제 그걸 들고 당당히 우리는 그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집은 누가 들어갑니까? 남의 집 들어가지 마시고 구원받은 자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하늘에 대한 소망, 소망을 두고 우리는 이 땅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이나 권력은요, 잠시 빌려 쓰는 호텔 기구와 같은 것들이에요. 하지만 본향인 하나님 나라 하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영원한 집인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는요, 우리의 본향이 하늘에 있다는 그 말은 뭐냐면 이 땅에서 책임 있게 열심으로 성실함으로 살아가지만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원한 소망을 하늘에 두고 산다는 것은요, 성도의 정체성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들은 여행객이요 거류민이요 나그네와 같은 너희들에게 말하는데, 부탁하는데, 권하는데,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그것은 너희들의 영혼을 거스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영적인 방향들이 있는데 이 땅 가운데 육체의 정욕은 너희들의 그 영혼을 거슬린다, 역행하게끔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나그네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하는 이유는요, 여행자들에게는 삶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의 정욕에 따라서 가다 보면 너희들이 어디에 왜 여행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왜 이 땅 가운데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잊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자, 아, 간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 우리 한번 적금 부어서 우리 성지순례 한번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딴 데는 못 가도, 그랜드 캐년은 안 가도 우리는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요르단 그런 데를 한번 가봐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 팔팔 하실 때 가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 소망하시고 꿈꾸시고 적금도 부으시고, 예, 그렇게 하십시다. 자, 예를 들어서 성지순례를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뭐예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자라는 거예요. 그 지역의 이 사인판들은요, 성경에 나와 있는 지명들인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래요. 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너무 놀랐습니다. 그게 느낌이 팍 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갔고, 그리고 그가 골고다 언덕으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던 그 길을 이정표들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 길을 따라가면서 그 느낌의 그 감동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를 배우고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로 삼아야 되는데, 그런 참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진단할 수 있는데, 근데 성지순례에 가서 그냥 매일 관광지만 찾아가고 유흥가를 전전하면서 먹고 마시고 노는 데만 빠져 있다면 어떻느냐는 거예요. 다른 여행지도 아니고 성지순례로 갔는데 그, 그렇게 한다면 그 여행은, 여행은 됐을지 모르, 모르지만 정작 성지순례의 목적은 전혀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은요, 본향인 하늘을 향한 순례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잠깐 지나가는 그 길 가운데 우리가 이 빅토밸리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길에서 우리가 방탕하고 정욕에 휘둘리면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목적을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그네는 순간적인 쾌락에 발목이 잡히지 않고 영원한 목적지인 하늘 향을 향하여 바라보면서 이 땅 가운데 절제의 삶이 필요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신앙의 나그네인 저와 여러분들은요, 눈앞에 쾌락이 아니라 만족이 아니라 즐거움이 아니라 돌아갈 본향을 바라보며 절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은요, 우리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해요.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절제하며 믿음에 지키는 모습들을 보면서 세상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 그래서 우리들로, 우리들에게 세상은 비방할 수 있다. 너희는 세상의 비방을 받을 수 있다라고 십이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그 당시는요, 로마 황제를 숭배했었어요. 우리는요, 거기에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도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되고요. 또 로마는 어떻습니까? 모든 길이 로마를 향하고 가고 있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지배와 힘이 있었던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건 우상숭배다. 우리는 로마 황제를 숭배할 수 없다라고 말하니까 그 세상 사람들은 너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너희들은 무신론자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우리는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데 왜 우리들로 하여금 무신론자라고 하는지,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너희는 무신론자라고 비방했었다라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 풍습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세오경의 앞에 율법의 전통적인 것을 우리는 따라가면서 우리는 세상을 따라가지 않으면서도 형제다 자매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너희들은 반사회 집단이다, 우리들을 거슬러 가는구나 라고 그렇게 비난을 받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성찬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에, 이거는 예수의 피야, 예수의 살이야, 먹어, 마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 인간들은 식인 집단이구나, 이렇게 비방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당시에는요, 믿음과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로 사회에서는 악을 행하는 자로 우리는 몰아갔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세상은요, 신앙인의 가치를 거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직장 생활하면서 돈과 정직을 신앙 때문에 선택하게 되면 세상은 아이고 손해보는 저런 어떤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술자리나 불효한 청탁을 거절하면 어떻습니까? 눈치 없는 사람이다. 어떤 윗사람의 비유도 맞추지 못하는구나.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구나. 혹은 사회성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가정 안에서 우리들은 오해들도 받습니다. 자녀들이나 손지들로 하여금 왜 그 교회는 매주 나가느냐, 어, 그 시간에 차라리 쉬지, 아픈데도 왜 그러냐, 이런 이야기들을 심지어 가족들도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비방하는 세상 분위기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부모 세대, 우리들은요 괜히 고집 센 사람처럼 세상 물정도 모르는 사람처럼 평가를 받기도 한다라는, 그렇게 오해를 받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악을 행하는 자라고 부르는 이유는요, 우리가 정말 악해서가 아니라, 진짜 악해서가 아니라 세상의 가치와 다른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그런 비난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끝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오해는요, 이제 우리들의 간증이 될 것이고, 세상의 비방은 우리들의 참된 믿음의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비방이 있더라도 끝까지 선한 행실로 살아가라 라고 말한다는. 결국 사람들은 우리들의 그 모습을 보고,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것이다 라고 베드로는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은요 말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얼마나 또 말 잘합니까? 나 사실 말 잘 못해요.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건 다 예수 믿고 이렇게 바뀐 거예요 라고 할 정도로 이 언변이 뛰어난 사람들이 다 성도들, 크리스찬들 아닙니까? 그런데 신앙이라는 것은요 말로 증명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입니까? 세상은요 우리가 믿고 따르는 교리를 알고 싶어 하지 않아요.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배우려 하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들은요, 세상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를 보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라, 예수는 어떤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내가, 우리들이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진짜 전도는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십육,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를 악을 가리는데 쓰지 말라.
성경에도 진리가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했는데 그 진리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그게 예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에게는 참 자유가 있어요. 그런데 그 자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자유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참된 자유가 무엇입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게 자유입니까? 엄마, 나에게 좀 자유를 줘. 세상에 나에게 자유가 있는데 왜 우리를 이것도 못하게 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고 우리를 매이게 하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것들은요, 참된 자유가 아니라 방종입니다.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참된 자유인은요, 하나님께 매여 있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매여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참된 자유는요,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순종할, 순종할 것을 결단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그 능력이 참된 자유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오늘도 한 이십여 명 모였는데요. 오케스트라 사오십 명 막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여기서 뭐 바이올린하고 여기서 첼로하고 여기서 트럼펫 불고 호른 불고 큰 북 치고 작은 북 치고, 본인들의 악보대로 하지 않고 지휘자의 그 지휘에 따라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은 어떻게 보면요, 뭐요, 자유롭게 연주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음악은 점점 점점 혼란스러워지고요, 듣는 사람들도 감동을 주지 못합니다. 반대로 연주자들이요, 이십여 명 되는 사람들이, 사오십 명 되는 사람들이요, 악보와 지휘자의 지휘에 따라 매여 있을 때, 자 들어가세요. 자 이번엔 저기서 손을, 소리를 내세요. 이번엔 좀 소리를 줄이세요. 악보에 따라서 지휘자의 말에 따라서 움직일 때, 매여 있을 때 음은요, 하나하나가 손끝에 따라 리듬 하나하나를 지키면서 훨씬 아름다운 하모니를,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경적 자유와 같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매여 있을 때 진정한 자유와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은요, 억압이 아니에요. 너는 이걸 지켜야지 참 자유를 누릴 수 있어. 규칙을 지켜야 돼. 법을 지켜야 돼. 이것은요, 우리를 억누르는 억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자유를 체험하는 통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갈 때 돈에도 권력에도 사람의 눈치에도 묶이지 않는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아요. 억눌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미 크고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우리는 매여 있기 때문에, 순종하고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다른 것들에는 묶이지 않는 참 자유를, 진짜 자유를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미국이란 땅에서, 빅토밸리라는 이 땅에서 정착하며 뿌리 내린 듯 살아가지만 사실은 우리는 하늘나라의, 하늘나라를 향한 나그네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무책임한 나그네가 아니라 세상 한복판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매여있는 참된 자유인이라는 것 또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그네의 겸손으로 살아가시되 자유인으로서 당당함으로 서서 하나님의 삶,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